처음부터 끝까지 쇠로 되어 있는 플러그도 있고 일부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이런 플러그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행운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ucky7입니다. 오늘은 이백이십 볼트 플러그의 안전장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이백이십 볼트 플러그를 보시면 이렇게 전극이 처음부터 끝까지 쇠로 되어 있는 플러그도 있고, 아니면 일부는 쇠인데 일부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이런 플러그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여기 중간에 플라스틱이니까 약해 보이는데 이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자, 안전을 위해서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콘센트에 이거를 꽂았다고 생각을 해봐요. 꽂을 때, 자, 중간에 자, 이백이십 볼트 플러그는 끝까지 완벽하게 접속을 해야 됩니다. 중간에 약간 접속이 덜 된 상태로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위험해요. 그런데 그래도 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애들은 중간에, 에, 접속이 좀 덜 해가지고 플러그의 일부가 노출이 되더라도 노출되는 부분이 플라스틱입니다. 상대적으로 안전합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끝까지 쇠로 되어 있는 거, 이런 거는요 조심하셔야 돼요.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만들 수밖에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런 거는 저전력, 전류가 많이 안 흘러도 되는 거는 중간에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만들고 그 속을 도체가 지나가야 되니까 도체의 지름이 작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작은 지름으로 감당할 수 없는 큰 전력을 감당하는 플러그는 이렇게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 꼭 이거를 끝까지 잘 삽입을 해 주셔야 돼요. 이게 만약에 느슨해 가지고 이렇게 노출이 되었다. 이거 봐요, 이게 도체가 노출이 됐단 말이에요. 속에 전극은 다 있는 채로 노출이 되면은 뭐 어른들이야 손가락이 굵어서 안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신체 일부가 닿아서 감전이 되거나 혹은 다른 도체가 여기에 닿아서, 어, 쇼트가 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부러 쇼트 사고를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려고 이런 가느다란 구리선을 갖고 왔습니다. 자, 제가 안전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괜찮아요. 어, 거, 걱정하실 분들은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실제 사례에서는, 에, 충분히 위험한 상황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자, 이건 연출된 상황입니다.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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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도체가 여기 잘못 들어가면 알고 해도 무섭습니다. 자, 그런 잠재적인 이런 위험한 상황들을 예방할 수 있게끔 설계가 된 거죠. 자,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는 거는 어떤 콘센트에서 생깁니까? 제가 일부러 이렇게 준비한 것처럼 콘센트 구멍이 깊숙하지 않은 것, 즉 비접지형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에서 이런 일이 더 잘 생기겠죠. 접지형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는 구멍이 깊숙해서 저 설령 플러그 핀이 전부 금속제로 되어 있더라도 이런 일이 생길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덜 하기는 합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오늘은 이백이십 볼트 플러그 안전을 위한 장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더 흥미롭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행운을 빌어요.